어떤 나라를 여행할 때는 보고 먹고 마시고 할 때 느끼는 기본적인 감정만 가지게 됩니다. 그런 감정이 모여 그 나라의 이미지와 분위기로 만들어지는데요. 그래서 어느 나라든 여행객으로 방문했다가 너무 좋아서 정착하게 될 때 생각과는 다른 괴리감 때문에 힘들어하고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는 외국인들 사례가 실제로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착을 생각한다면 엄청 진지하고 신중히 생각해 볼 문제죠. 특히 해외로 이민을 간 사람들 사이에서 그런 소식이 자주 들리는데요. 반대로 한국에서 오 년, 많게는 십 년 이상 지내다가 본국으로 돌아가는 외국인들은 한국이 고향이 아닌데도 그리워서 못 버티고 다시 돌아가는 사례가 더 많다고 합니다. 최근 여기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게시글도 비슷한 내용입니다. 글을 올린 영국인도 한국에서 사 개월 여행 후 영국으로 돌아갔지만 너무 좋았던 점들이 많아서 잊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보면 한국은 놀라운 문화와 편리한 시설로 가득 차 있고 정말 특별한 여행지다. 그래서 한국을 좀 칭찬해보고 싶어. 너희는 한국에서 가장 좋아하는 게 있어? 나는 한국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많아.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었던 것만 얘기해줄게. 우선 난 영국에서 왔는데 여기 대중교통은 정말 끔찍하다. 항상 늦는 건 다반사고 취소도 밥 먹듯이 되고 비싸기는 또 얼마나 비싼지. 근데 작년 유월에서 구월 동안 한국에 갔었는데 그때 봤던 대중교통 시스템은 정말 놀라웠어. 한국은 국내 여행객들과 외국인 여행객들을 위한 지하철과 버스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열차와 버스는 시간도 정확하게 딱딱 맞춰서 운행을 한다. 그리고 가격도 저렴한 데다가 깨끗하고 편안한 환경이 기본이야. 한국 구석구석 다 연결돼 있어서 이동하기 너무 편해. 여행 일정을 계획할 때도 걱정이 없었다니까. 그때 약혼자랑 당일치기로 이케아에 가기 위해 두 시간 정도 지하철을 이용했었어. 나는 영국 지하철 생각하고 사실 두 시간이나 지하철을 타고 어떻게 이동하라는 거야? 라며 화가 나 있었다. 근데 막상 타보니까 그렇게까지 쾌적한 지하철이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 영국에서는 지하철이 너무 비싸고 짜증나서 삼십 분 이상 타고 다닌다는 걸 상상할 수가 없다. 또 다른 좋은 점은 스물네 시간 연중무휴로 운영하는 상점이다. 이건 한국에서 눈에 띄는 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한국의 스물네 시간 슈퍼마켓이 너무 고마웠어. 처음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시차 적응 때문에 늦게까지 잠에 못 들어서 너무 힘들었거든. 그럴 때마다 배가 계속 고프고 힘들었는데 여기서는 아무리 밤 늦은 시간이어도 먹고 싶은 음식을 바로 사 먹거나 시켜 먹을 수 있다는 게 행복했어. 배가 쫄쫄 굶겨진 상태로 새벽 내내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는 건 지옥과도 다름없었거든. 심지어 새벽 두 시에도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나갈 수 있다니 이런 경험은 정말로 나한테 특별할 수밖에 없다. 아침이든 밤이든 가게 문이 항상 열려 있어 필요한 물품을 사기 위해 기다릴 필요도 없었지.
근데 잉글랜드는 대부분 저녁 여덟 시쯤 다 문을 닫아버려. 영국 대부분의 상점들이 저녁 여덟 시에 문을 닫기 때문에 저녁 시간대에는 삭막하기 짝이 없고 재미도 하나도 없어. 그래도 가끔은 아스다와 같은 일부 슈퍼마켓 체인점은 더 오래 열어놓기도 하지만 이런 종류의 상점은 그 수도 적어서 잘 찾기도 힘들어. 한국 편의 시설들은 종류도 많고 시간 제약도 적어서 외국인 여행자들에게 큰 도움을 주는데 영국에서는 그런 편의시설을 찾기가 어려운 게 사실이다. 한국에서의 쇼핑 경험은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원하는 물건을 찾아 구매할 수 있어서 미래 도시를 미리 경험하는 것 같았어. 한국의 음식 문화 역시 놀라울 만큼 매력적이야. 한국은 풍미로 가득 찬 음식을 판매하는 곳이 많은데 특히 저녁 시간에 늦게까지 영업하는 음식점들이 매우 강한 인상을 남겼어. 영국에서는 저녁 시간이 지나면 식당을 찾기가 어렵지만 한국에서는 늦은 시간까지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어 어쩌면 한 번뿐인 여행을 알차고 효율적이게 놀 수 있어. 한국에서의 환상적인 여행은 나에게 최고로 행복한 날들이었어. 이건 대중교통 시스템의 편리성, 스물네 시간 영업하는 상점들 그리고 한식은 최고의 맛과 추억까지 만들어줬기 때문이야. 단언컨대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 여행객들은 분명히 한국의 많은 장점들 중에 무조건 세 개 이상은 빠지게 될 거야. 왜냐하면 사람들은 편한 걸 누구나 좋아하거든. 너가 여행을 간 상태라면 더욱 말이야. 편한 여행을 누리며 더욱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은 세계 유일 한국밖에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이런 이유들 때문에 한국은 여행객들에게 매력적인 목적지로 뽑히는 것 같아. 너희들 중에서도 혹시 다양한 경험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한국의 매력을 느껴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여행 일정에 한국을 포함시켜 보는 것을 적극 추천한다. 한국에서의 여행은 확실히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거든. 내가 말한 이유들 외에도 더 좋아하는 게 많았지만 더 길게 쓰기 곤란해서 여기까지만 얘기할게. 너희들도 한국에 좋은 점이 있어? 있다면 경험이나 의견이나 뭐든 상관없이 댓글로 공유해줘. 다른 사람들은 한국의 어떤 점을 좋아하는지 듣고 싶다. 글은 여기에서 끝이 납니다. 외국인들이 온갖 나라를 여행해도 결국엔 한국으로 돌아온다는 말이 왜 나오게 된 건지 글을 보니 이해가 가는데요. 그래도 아무런 규칙 없이 모든 외국인들을 받아들이는 건 쉽지 않습니다. 한국에 들어오는 모든 외국인이 다 좋은 의도를 가지고 오는 건 아니기 때문인데요. 한국의 질서와 규칙 그리고 범죄와 치안을 흐리는 관광객이나 외국인들이라면 우리도 환영하지 못할 수밖에 없죠. 그럼 관련 해외 반응은 어떤지 바로 함께 보시죠.
국인으로서 느끼는 건데 언제든지 돈 걱정 없이 의사 진찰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의료 케어는 미국보다 한국이 훨씬 좋지. 캐나다보다도 훨씬 좋아. 한국 의료 서비스가 전 세계 최고는 아니더라도 최고 중에 하나임. 실제 의료는 미국이 더 낫지만 미국은 그것뿐이야. 나도 동의해. 한국에서 칠 년 동안 있었는데 의료 시스템이나 장비가 너무 구식이더라고. 서울의 주요 대학병원에서 수면 검사를 했었는데 칠월인데도 에어컨도 없었음. 왜냐면 전기 절약하려는 것 같은데. 오월에 교실에서 땀을 뻘뻘 흘리는데도 에어컨 켜주지 않더라고. 에너지 절약하려는 것 같아. 근데 병원은 감염의 위험 때문에 온도를 낮게 유지하잖아. 내가 있던 방은 에어컨 자체가 없었어. 정글에서 자는 것보다도 더 힘들었던 기억이 나. 재밌네. 난 동네 병원에서도 에어컨 없는 곳은 가본 적이 없는데. 병원은 많이 가봤거든. 수면 검사도 보험 적용이 되는 거야? 나도 검사해보고 싶은데 비용 걱정 때문에 아직도 못 해봤거든. 내 생각에 미국은 고소당하는 것 때문에 필요도 없는데도 더 과도하게 검사를 함. 그래서 비용도 더 비싸지고. 하지만 의료 서비스는 최악. 세계에서 가장 비만이 많은 나라잖아. 한국 의료 시스템에서 가장 인상적인 건 의사를 바로 볼 수 있다는 점. 보통 영국에서는 여덟 시간 이상은 기다려야 함. 그래서 내 약혼자와 결혼하게 되면 의료 시스템을 고려해서 해외에 살 나라를 결정하려고. 나도 한국에서 심장에 몇 번 문제가 있었는데 바로 심장 전문의 진찰을 받을 수 있었어. 내 영국 친구는 에이디에이치디 치료를 받으려고 하는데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도 대기 명단에 있더라고. 진짜 할 말이 없다. 유럽의 의료 시스템이 한국에 비해서 뭐가 더 나은지 모르겠어. 완전 무료라는 점? 그 외에는 없는 듯? 미국에서는 의사에게 한마디 하는데도 삼백 달러는 줘야 함.